안녕하십니까, 선솜입니다. 경상북도는 도민들의 생활 정치를 특별히 잘 신경 쓰고 있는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문재인 정부의 출범과 함께 앞으로 새 정부와 어떤 식으로 정책 방향을 맞춰나갈지 큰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김장주 행정부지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좀 많이 바쁘셨을 것 같아요.
네.
또 얼마 전에 17일인가요?
네.
토론회를 가지셨다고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들이 나뉘었을까요?
새 정부 국정과제 방향을 크게 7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일자리, 둘째 저출산 고령화, 세 번째 안전, 이렇게 7가지, 7분야를 중앙의 전문가님, 또 우리 지역 전문가들 모시고 도와 시군 간부님들 다 모아서 같이 새 정부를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우리가 확정한 건 아니지만 앞으로 어떻게 경상북도가 새 정부의 정책에 맞게 우리 경상북도형 모델을 만들 것인가를 같이 고민을 했는데 상당히 뜨거웠고 나름대로 마음가짐이 결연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네, 결연했다라고까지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네, 그 중에서 하나겠죠. 청년 취업과 문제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청년 실업 문제, 경상북도는 어떻게 보면은 새 정부 출범 이전부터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뤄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정책 노선이 새 정부와 또 일치하는 것처럼 보여요.
청년 일자리 문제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부도 마침 대통령께서 이 일자리 문제를 내가 직접 맡아서 하겠다고 하셔서 굉장히 반가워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경상북도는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주로 수도권으로 진출을 해버리거나 아니면 공직시험을 준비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 상당 부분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전환을 할 것이냐. 금년도에 저희들이 역점을 두는 것은 금년 11월에 경상북도가 베트남 호찌민에 가서 호찌민 경주 세계문화 엑스포를 합니다. 25일간.
최근에 보면은 우리나라 수출도 그렇고 또 기업의 진출도 베트남을 중심으로 한 동남아권이 많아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청년 해외 취업을 이 베트남에서 한번 대대적으로 취업자를 모아서 저희들이 한 6개월 정도 가져가려고 합니다. 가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창업 상담, 또 직접 현지에서 어떤 창업 이런 것을 지원을 해서 청년 일자리를 해외 쪽에 한번 만들어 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는 경상북도는 농도잖아요. 그래서 이 농촌 쪽에 청년들이 좀 돌아와서 새로운 시각으로 우리의 농촌에서 창업을 하고 6차 산업으로 이끄는 그런 좀 역할을 하시라 해서 청년들이 돌아오는 청년 이런 플랜을 가지고 청년 일자리를 또 이렇게 구상을 하고 있는데, 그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만 우리 지역에 특화된 것이라고 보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정말 경상북도만의 특화된 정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호찌민 엑스포 그리고 또 농촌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아이디어들이 또 나왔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취업 문제는 어느 정도는 새 정부와 노선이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원자력 문제 같아요. 새 정부와 대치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문제가 또 야기되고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새 정부에서는 원전에 대해서 확장이라든지 또 확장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계시는 것이고, 두 번째는 노후됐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폐기를 하시겠다는 그런 방향 같습니다.
음.
저희 도도 이런 기본적인 방향에 대해서는 일치합니다. 저희 도가 계속 원전을 늘려야 되겠다는 그런 입장은 아니었고요. 그간에는 이 원전의 확장 필요성에 대해서 경상북도는 늘 정부의 정책에 맞춰왔는데, 오래전부터 저희들이 주장하는 것이 원전의 안전과 원전 전문가를 우리 스스로 키워야 되겠다고 해서 경주, 영덕 이쪽 동남권 일대에 원자력 클러스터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그 원자력 클러스터의 내용은 원자력 원전 해체 연구센터, 원전 기술 양성소, 예를 들어서 또 원전 안전 전문가 배양소 이런 것을 우리가 만들어서 지금 우리 국내에 갖고 있는 24기에 대한 원전 안전과 전문가를 키우는 클러스터를 대대적으로 만들어 주십사는 요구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 정부의 정책과 그렇게 엇박자가 난다고는 보지 않고 있고, 새 정부에도 이 원전 클러스터 문제는 계속 건의를 할 계획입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안전이라는 교집합을 새 정부가 찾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경상북도는 새 정부에 무엇을 바라는지 이 점을 한번 여쭤봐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경북도뿐만이 아니고 온 국민이 새로운 대통합, 화합의 시대를 새 정부에 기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또 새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그런 모습을 보여줘서 저희들은 굉장히 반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새 정부가 정말 이런 처음처럼 대국민 화합과 소통하는 정부가 되기를 바라겠고, 저희 경북도가 특별히 바란다면 그간 누차 주장을 하고 있지만은 분권, 지역, 중앙과 지방 간의 격차 해소 이런 부분을 저희들이 누차 주장을 했는데, 마침 이번 정부가 개헌을 하고자 하신다고 하니 이때는 지방자치가 헌법의 명문화가 되고 또 중앙과 지방 또 각 분야별 권한이 골고루 분권 분산되는 그런 형태의 개헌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현재 우리 국가 정책들이 대부분 중앙부처 위주로 이루어지다 보니 현장의 소리가 정책에 반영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지방, 특히 이 서민들의 현장의 목소리들이 국가 정책에 제대로 반영이 돼서 적실성 있는 그런 정책 구상이 만들어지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현장의 소리를 담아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경북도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부가 바뀌었지만 경상북도는 정말 긴장을 해서 도민들께 희망을 주고 또 새로운 발전의 어떤 정책 구상을 만들어서 새 정부에도 앞서가는 경상북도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장주 행정부지사님과 함께 경상북도의 향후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졌는데요. 보완할 점은 보완하고 또 성장할 점은 성장시켜서 앞으로 새 정부와 발맞추어서 더 발전할 수 있는 경상북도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선솜이었습니다.